네, 안녕하세요. 갱스탁입니다. 자, 오월 이일 수요일입니다. 오월 이일 수요일 지금 막 장 시작했고요. 자, 종목들 현재 뭐 흐름 좋은 편인데 한번 매도되는 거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자연과환경, 자연과환경이 상승 출발하면서 절반 매도됐고요. 그 다음에 디알비 동일 등 오늘 계좌 분위기 괜찮은 상황인데 한번 팔리는 거 지켜볼게요. 자연과환경 더 매도되고 있습니다. 네, 자연과환경 전량 매도됐네요. 삼오칠구인데 삼 퍼센트가 좀 동시호가 높게 출발하면서 일단 전량, 자연과환경 전량 매도되고 출발했고요. 디알비 동일, 에스엔더블유, 아시아경제 등 저 종목들도 한번 네, 매도할 수 있도록 매매 진행해 볼게요. 자, 지금 디알비 동일, 디알비 동일도 네, 올라왔습니다. 삼 퍼센트 올라오면서 사분의 일 매도됐고요. 오늘 시장이 제약바이오 섹터 조금 걱정스럽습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 뉴스 나왔기 때문에 오늘 뭐 만만치 않아 보이고요. 코스피는 뭐 나쁘진 않네요. 뭐 빠지고 있지는 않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 오늘 또 일 퍼센트 빵 정도 빠지면서 네, 팔백육십 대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디알비 동일 오 퍼센트 올라왔어요. 하나 정정해서 매도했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상당히 좋다고 할 수 있겠고, 자, 에스엔더블유 아시아경제도 네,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조금씩 내려왔는데요. 자, 저런 거 뭐 적당히 봐서 한번 매도해보겠고, 자, 제, 제일약품, 그 다음에 제일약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지금 넘어갔네요. 자, 지금 시장 하락하면서 저희 종목들도 또 빠지기 시작했어요. 자, 아시아경제 이런 거 지금 다 빠지고 있죠. 에스엔더블유 마찬가지고요. 나이백 오늘도 급락, 나이백은 오늘도 급락하고 있습니다. 아, 아주 큰일 났네요. 오늘 나이백, 그 다음에 웰크론 뭐 종목들 지금 많이 빠지고 있는데, 자, 일단은 뭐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지켜보면서 하나씩 팔아볼 테고요. 자, 디알비 동일 먼저 일단 끝내놓고 다 지켜봐야겠네요. 자, 오늘 코스닥도 급락하고 있죠. 제약바이오 섹터가 엄청 빠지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뭐 나이백 요런 종목, 그 다음에 제일약품 이런 거 좀 영향받고 있고요. 자, 제일약품도 어, 아주 큰일 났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가까이 됐네요. 이십이 퍼센트 가까이 됐고, 자, 아시아경제 좀 정정해서 매도했고, 에스엔더블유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 급락하면서 아, 또 만만치 않네요. 지금 최근에 코스닥 계속 약세, 제약바이오 약세 보이면서 자, 지수 많이 하락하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최근에는 어, 어제였죠. 어제 그제 월요일날 삼성바이오로직스 사태 나오면서 오늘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십 퍼센트 빠지고요. 제약바이오 섹터는 이제 급락 중에 있습니다. 자, 어려운 장, 뭐 저희는 그나마 현금이 조금 많은 편이어서 걱정이 좀 덜하긴 합니다만 오늘 계좌 손실은 피해가기가 뭐 만만치가 않겠네요. 자, 코스닥 지수가 일 퍼센트 안쪽으로 지금 다시 들어오면서 자, 부광약품, 부광약품이 사분의 일 매도됐습니다. 자, 부광약품 삼 퍼센트 올라오면서 일부 매도됐고요. 자, 에스앤피월드 수익권 들어와서 자, 일부 정정 매도하고 있습니다. 자, 에스엔더블유 아시아경제가 정정 내놓은 것들이 좀 안 팔려가지고 상당히 아쉽긴 한데요.
음, 좀 매도되는 거 한번 기다려 보겠고요. 지수가 바닥에서 좀 올라오면 저희 종목들도 같이 올라와 주지 않을까 좀 예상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부광약품은 오늘 웬만하면 다 처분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에스앤피 월드도 조금 더 상승하면 삼 퍼센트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시장 상황이 조금 더 안정되어 가고 있는데요. 자, 부광약품 같은 경우 물량이 뭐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부광약품은 그냥 청산 오늘 마무리 짓겠고요. 자, 아시아경제, 에스엔더블유, 에스엔더블유 요 종목은 거래 자체가 많지 않은 종목이라 좀 빠르게 끊어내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좀 수월치 않은 모습. 자, 아시아경제도 한번 다 팔아볼 예정이고, 에스앤피 월드도 한번 네, 오늘 다 끊어내겠습니다. 자, 지수가 뭐 좋지 못한데 저희 계좌는 뭐 그나마 조금 버티고 있는 편 아닌가 싶습니다. 초반에 자연과환경, DRB동일 잘 팔았기 때문에 뭐 계좌 상황은 아주 나쁘다고 보긴 어렵네요. 자, 지금 웰크론이 급반등 보여주고 있네요. 자, 삼 퍼센트 올라오면서 매도됐고요. 자, 지금 에스엔더블유도 매도되고, 어, 시장이 올라오지 못하고 하락하는 와중에 저희 종목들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에스앤피 월드 전량 매도했고요. 삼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삼 퍼센트까지 올라오면서 그 아래에서, 어, 전부 나머지 물량들은 정정 매도했고요. S, 웰크론 지금 삼 퍼센트 도달, 그 다음에 에스엔더블유도 사천사십 원 도달, 이제 마지막 물량 삼 퍼센트 나가 있는 물량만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이백이랑 제일약품 다시 이십 퍼센트 넘어갔고요. 자, 영신금속, 영신금속 다시 좀 올라오면 매도할 텐데 이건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웰크론, 에스엔더블유 먼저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진행해 볼게요. 자, 지금 미스터블루가 또 상승 뽑아주고 있습니다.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라오면서 자, 정정해서 하나 매도했고요. 자, 사천백칠십 원 삼 퍼센트 도달해서 또 하나 매도됐습니다. 이제 절반 물량 남았고, 자, 코스닥 같은 경우 급락하더니 지금 거의 보합권까지 다 왔고, 코스피 같은 경우가 오히려 조금 더 하락하고 있습니다. 저희 계좌는 지금 상당히 뭐 많이 종목들 정리하면서 네, 뭐 몇 종목 안 남았죠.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뭐 계속 거래 정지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아시아경제 뭐 보합권 수준 요것도 좀 올라오면 매도하려고 하는데 뭐 쉽사리 올라와 주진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 와중에 미스터블루가 지금 한 거의 한 사 퍼센트 가까이 올라와 줬기 때문에 미스터블루 뭐 지켜보면서 오늘 웬만하면 다 처분할 수 있도록 매매 진행해 볼게요. 자, 미스터블루 자, 전량 매도했습니다. 자, 삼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올라오면서 전량 매도됐고요. 나머지 절반 물량은 이제 정정해서 매도했기 때문에 자, 미스터블루 전량 매도했습니다. 자, 계좌 내에 이제 종목 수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거래 정지 상태고, 아시아경제 소폭 수익권, 그 다음에 영신금속, 나이백, 제일약품은 큰 폭의 손실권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좀 지켜보면서 반등 소폭 나올 때 매도해볼 계획이고요. 자, 아시아경제 같은 경우는 한 일 퍼센트대 수익권 넘어가면 매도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정정 매도 내놨고요.
매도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 상승 반전했기 때문에 자, 저희 계좌도 오늘 뭐 종목도 올라오면서 뭐 나름 괜찮은 수익률 올라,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오후 세 시 되면서 저희 종가 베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계좌 내에는 종목수 뭐 다섯 종목 남겨놨습니다. 얼마 없는 상태고요. 계좌는 많이 깔끔하게 정리했는데, 자, 영신금속, 나이백, 제일약품 요렇게 큰 폭의 손실권 들어가 있는 종목들 남아있고요. 나이백 같은 경우는 오늘 좀 많이 하락했습니다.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로 뭐 분위기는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자, 오늘 종목 수가 그렇게 많이 걸릴 것 같진 않습니다. 한 뭐 열 종목 이내로 걸릴 것 같고요. 자, 종목들 매수되는 거 한번 기다려 볼 텐데, 자, 현금은 충분한 상황이고, 계좌 내 현금은 충분히 있는 상황이고, 이제 매수 체결되는 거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장 모두 마감됐습니다. 오늘 조건 검색식의 종목이 몇 종목 걸리지 않았습니다. 여섯 종목 걸렸고요. 에코마이스터 같은 경우는 막판에 동시호가 끝날 때 걸려서 뭐 주문만, 어, 장 종료되고 나갔기 때문에 주문도 나가지 못했습니다. 자, 한라 같은 경우가 매수되자마자 급락하면서 브이아이 걸렸습니다. 하락 브이아이 걸리면서 조금 늦게 동시호가 마감했고요. 오늘 다섯 종목, 네, 에코마이스터 제외한 다섯 종목이 전량 매수됐습니다. 전량 매수됐는데 한라 같은 경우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고점 대비 지금 오 퍼센트 내려왔어요. 자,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막판에 계좌 손실이 조금 더 났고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어, 동시호가에서 이 퍼센트 올라오면서 사분의 일 매도됐습니다. 자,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종목들, 뭐 아시아경제 오늘 매도를 한 절반 하고 나머지 절반 홀딩하고 있는데, 뭐 요거는 내일 이후 한번 지켜보겠고요. 영신금속, 나이백, 제일약품 뭐 상황은 별로 다 좋지 못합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하락 반전해서 결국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해서 마감했고요. 코스피도 오늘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로 인해서 오늘 제약바이오 섹터 최근에 계속해서 약세 보이고 있었는데 오늘도 좀 하락해서 마감한 것으로 보이고요. 자, 오늘 저희 계좌 매매한 거 매매 수익 현황 보고 한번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오월 이일 수요일이었고 어제 근로자의 날로 휴장하고 이번 주 두 번째 거래일이었는데요. 자, 오늘 매수 다섯 종목 됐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네, 조건 검색식에 걸린 종목들 전량 매수되면서 다섯 종목 매수됐고요. 오늘 매도 금액이 조금 더 컸죠. 그래서 오늘 매도한 종목들 한번 살펴보면, 네, 종목들 한번 살펴보면 손절은 부광약품 한 종목, 부광약품 손절했고요. 그 외에 수익본 종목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본 종목이 여덟 종목, 그래서 팔 승, 그 다음에 부광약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손절하면서 네, 팔 승 일 패 기록했고요. 오늘 누적 수익률 한번 보면 한 삼십이만 원 정도 됩니다. 삼십일만 구천오백 원인데, 자, 이백오십만 원씩 한 종목 매매하기 때문에 이십오만 원 기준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 자, 이백오십만 원 기준으로 한번 계산해 보면 오늘 매도한 종목들의 누적 수익률, 오늘 매매한 종목들의 누적 수익률은 한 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오늘 뭐 종목도 뭐 수익이 났고, 계좌 어려운 장에서 오늘 계좌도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수익 난 것으로 보이고요. 자, 이번 주도 뭐 아직까지는 원활히 매매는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이백오십만 원으로 매매 금액 줄인 이후로 좀 종목에 걸리는 종목 수가 줄어들어서 현금 비중이 높은데요. 자, 당분간은 기존과 동일하게 이백오십만 원씩 진행하겠고, 여기서 다시 한번 현금 비중이 계속 높다면 다시 삼백만 원으로 늘리는 방안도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뭐 어려운 장에서, 어, 괜찮은 성적 올렸다, 이렇게 정리하겠고요. 자, 오늘 방송 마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